반짝이는 재능을 가지고 홍익이니까 더 특별한 나의 미래를 창조하는 곳. 홍익에서 함께 해낼 3년이 세상을, 사람을, 우리를 디자인합니다. 경기도 유일의 디자인 전문 특성화 고등학교, 홍익디자인고등학교. 4차 산업혁명 시대 건축산업 디자인 분야 인재를 양성하는 홍익디자인고등학교는 사회에 필요한 인재 양성과 학생들이 자유롭게 꿈꾸는 직업을 가질 수 있도록 창의적으로 시대를 앞서 나가는 힘찬 열정이 피어나는 곳입니다. 대한민국 디자인 명문 홍익디자인고등학교 IT산업디자인과에서는 홍익대학교를 비롯한 대학으로의 진학, 디자인 회사로의 취업 두 가지 목표를 실현시키고 있습니다. 평면 기초 디자인에서부터 3D 입체 디자인, 영상 디자인에 이르는 다양한 디자인 수업이 운영됩니다. 포토샵, 일러스트레이션, 인디자인, 프리미어 등의 프로그램을 배우며 디자인 전문성을 심화하고 시각 디자인, 캐릭터 디자인, 스마트 앱 콘텐츠 제작, 출판 편집 등 각종 실무 수업을 통해 융합형 인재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인간 중심의 아름다운 공간을 창조하는 건축인을 양성하는 IT 건축 디자인과는 건축 디자인의 기초와 심화된 전문 교과를 통해 캐드, 포토샵, 스케치업 등의 프로그램을 이용한 건축 디자인 수업을 진행합니다. NCS 실내 디자인 과목을 중심으로 건축 관련 분야의 전문성을 높이는 교육과정으로 산업 현장이 필요로 하는 실무 능력을 기르고 자신의 꿈을 향해 나아갑니다. 홍익 디자인고는 학생들의 취업과 진학 경쟁력을 높이기 위한 체계화된 교육 프로그램과 방과 후 자격증반, 취업 영재반을 운영하며 학생들의 미래를 디자인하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비즈쿨, 특성화고 혁신지원 사업, 경기 콘텐츠 창의학교, 징검다리 진로체험교실 등의 특화된 프로그램을 통해 다양한 체험과 배움의 기회를 제공하며 꿈을 그려갑니다.
디자인 전공과 연계된 다양한 동아리 활동들을 통해 제 진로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홍익디자인 고등학교에서의 3년이 가장 큰 의미 있었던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제 건축사와 함께하는 만남을 통해 실무 능력을 키울 수 있게 되었고, 건축사협회와 함께하는 건축 모형 제작은 제 전공 실력을 높이는 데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저는 처음 공무원 시험을 합격했을 때 순전히 제 노력으로만 이루어진 결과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면 저희 학교 선생님들의 노력 없이는 이루어질 수 없는 결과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학교에 입학해서 가장 크게 느꼈던 부분들은 디자인 수업을 배우면서 크고 작은 사소한 부분들까지도 대학교에 와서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었습니다. 특성화 고등학교를 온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큰 첫걸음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좋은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것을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면 좋은 프로젝트가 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홍익 디자인 고등학교는 그 능력을 키워줄 수 있는 최고의 터전이라고 생각합니다.
홍디고에서의 다양한 경험들이 저를 이렇게 쌓아 나가면서 단단한 사람으로 만들어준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진학에 대해서 되게 고민이 많으실 시기인데 이렇게 홍디고에 진학하는 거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홍익이니까 더 특별한 교육. 홍익이니까 더 특별한 내일. 홍익디자인고등학교.